7월 7일 국장일기 시작합니다. 먼저 코스피는 3059포인트 0.17% 상승했고요. 코스닥은 778포인트 0.34% 올라 혼조세 마감입니다. 오늘 시세 주도한 종목들 한번 보시죠. 먼저 동방. 북극항로 테마 다시 주목받으면서 쿠팡 수혜 기대감까지 얹혔죠. 7% 넘게 올랐습니다. 알테오젠은 코스피 이전 상장 이슈에 글로벌 제약사 산도스가 자사 기술을 적용한 파이프라인을 공식 발표했다는 소식까지 급등 이유 명확했죠? 다날은 스테이블코인 상표권 출원하면서 핀테크 테마 쌍끌이, 요즘 상승세가 장난 아니죠? 거기에 쿠콘은 12조 소비쿠폰 지급 기대감에 스테이블코인 API 인프라 확장 소식까지 겹쳐서 상한가 근접했습니다. APR 달바글로벌은 공통적으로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기대감이 반영됐고요. 뷰티 디바이스 화장품주들 전반적으로 강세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이닉솔루션 오늘 코스닥 상장했는데요. 공모가 대비 무려 69% 급등. 시스템 반도체 기대감 제대로 받았죠? 오늘 시장 실적과 정책 테마가 중심이었습니다. 국장일기 마칩니다.